안녕하세요. 스포츠24의 조윤경입니다. 20세 이하 축구대표팀의 도전이 16강에서 멈췄습니다. 유럽의 강호 포르투갈에 패하며 뜨거운 눈물을 흘렸는데요. 아쉬움이 가득했던 그 경기, 빅매치 하이라이트로 만나보시죠.
34년 만에 4강 재현을 꿈꾸는 젊은 태극전사. 그러나 포르투갈의 벽은 높았습니다. 전반 10분 사다스에게 선제골을 허용한 대표팀. 17분 뒤에는 불운이 겹치며 포르투갈의 추가골까지 터집니다. 이후 한 골을 더 내줘 끌려가던 후반 36분 이상헌의 오른발 슛으로 그나마 연패를 면했습니다. 선수들이 흘린 아쉬움의 눈물, 미래 한국 축구의 소중한 자양분이 되길 기대합니다. 아프리카 챔피언 잠비아와 전철군단 독일의 16강 맞대결, 전반 막판 멋진 프리킥으로 독일이 선취골을 넣었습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후반 5분 잠비아가 승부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그리고 1대1로 맞선 후반 23분 잠비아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골키퍼는 왼쪽을 봤는데 공을 오른쪽으로 지나갑니다. 세 골이 더 터지며 3대3으로 맞선 연장 후반 잠비아가 4대3을 만들면서 사상 첫 8강에 진출합니다. 강력한 우승후보로 꼽혔던 프랑스는 이웃나라 이탈리아에 더비가 잡혔습니다. 전반 27분 이탈리아의 발리쉬 프랑스의 볼레트를 흔듭니다. 프랑스가 페널티킥을 넣어 1대1이 된 상황. 파니코의 헤딩슛이 터지면서 이탈리아가 8강행 열차에 올랐습니다. 이 밖에 미국과 우루과이, 멕시코와 잉글랜드가 8강에 진출해 우승을 향한 도전을 이어갑니다.
한 주간의 스포츠 이슈를 만나보는 시간 위클리픽 순서입니다. 오늘은 YTN 스포츠부의 이경재, 김지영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20세 이하 축구 월드컵 얘기부터 나눠보겠습니다. 어린 태극전사들이 조별리그에서 워낙 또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16강에 거는 기대 정말 컸었는데요. 조금 아쉽게 됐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조별 예선에서 솔직히 굉장히 잘했잖아요.
네.
기니, 아르헨티나 이 세계적인 강호들을 연파하면서 굉장히 내용까지 좋았기 때문에 기대가 컸는데 역시 20세 이하 월드컵에서 두 차례나 우승을 차지한 포르투갈은 역시 강팀은 강팀인 것 같습니다. 반면 우리 팀은 조별 예선에서 보여줬던 좋은 경기력이 좀 미치지 못했어요. 조금은 더 잘하려고 하는 의욕이 조금은 넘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고요.
네.
또 하나 이제 전술 부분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이 신태용 감독이 조금 공격적인 4-4-2 전형으로 나왔거든요. 이번 대회 들어 우리가 처음으로 이제 나온 전술이었는데 4-4-2 전형이 사실 잘 되면 대박이지만 잘 안 되면 정말 속된 말로 쪽박 차는 그런 전술이거든요.
네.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조금 시간이 필요한 전술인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쉬움이 남는 그런 아쉬움이 남는 경기였고요.
네.
경기 끝나고 사실 선수들이 참 많이 울었어요. 백승호 선수도 펑펑 울고 이승훈 선수도 눈물을 보였는데 현장에서 지켜보는 참 제 마음도 참 많이 아팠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젊은 선수들이고 시작이지 않겠습니까? 앞으로 더 미래가 밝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비난이나 질책보다는 더 큰 응원을 좀 보내줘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자, 이번에는 야구를 살펴보겠습니다. 흔들리던 류현진 선수가 다시 힘을 냈다고요?
최고 스타와 그냥 스타의 차이점 하면 뭘 꼽으시겠어요?
최고의 스타는 위기에 강하죠.
아, 예, 정확히 맞췄습니다.
아, 그래요?
최고 스타는 제가 봤을 때는 뭔가 그 승부사적인 기질이 있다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류현진 선수가 그런 부분에서 정말 최고 스타 자격을 갖췄다고 저는 보는데 뭔가 좀 보여줘야 할 때 더 집중해서 결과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굉장히 탁월합니다.
네.
이번에도 이제 불펜으로 밀렸다가 알렉스 우드가 10일짜리 부상자 명단에 오르면서 임시로 선발로 등판했는데 지난 목요일
Got to be down in the strike zone. Now they do need some kind of jolt.
네.
세인트루이스전이었죠. 6이닝 동안 1실점, 피안타 3개만 맞고
Fowler slaps it by first. Gonzalez with a nice
네.
올 시즌 최고의 투구를 했습니다.
play, race to the bag, one by Ryu.
역시나 좀 변화구 비율은 굉장히 높았어요. 하지만 이 직구 스피드가 굉장히 잘 나오고 TV로 보더라도 화면을 통해서 이 직구가 굉장히 포수 미트에 강하게 꽂히는 게 좀 느껴질 정도였고요.
Headlong dive from Fowler. Carpenter into the shift.
네.
That's Chase Utley.
특히나 저는 풀카운트에서 높은 쪽에 빠른 공을 던져서 삼진을 잡아내는 장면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That's out number 2.
뭐 승리는 기록하지 못했지만 평균 자책점을 4점대 밑으로 3점대로 만든 게 굉장히 고무적이었다고 보고요.
Yosmani Grandal is very good at illusions back there. Settled back in. Ryu started into his wide. Off of the hands
네.
최근 3경기를 기준으로 하면 평균 자책점이 1.76밖에 되지 않습니다.
and a great force up.
네.
이제 현재 이제 리치힐 선수 그리고 일본의 이제 마에다 겐타와 선발 자리를 경쟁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리치힐이나 마에다 겐타보다 방어율이 더 낮습니다.
Rehab now, and I want this. 3-2 gets Carpenter swinging.
그렇기 때문에 내일과 모레 이 두 선수들이 나가고 그 다음날 류현진 선수가 6일 워싱턴전에 선발로 등판하는데 이 세 경기를 끝내고 나면 아마도 다저스의 선발 로테이션에 변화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네. 또한 이번 주말 별들의 전쟁 유럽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이 열립니다. 레알 마드리드와 유벤투스의 단판 승부가 예견돼 있는데요. 어떻게 예상을 하십니까?
글쎄요. 쉽지 않은 예상인데요. 일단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레알 마드리드가 앞선다고 할 수 있습니다만 올 시즌 유벤투스의 정말 경기력이 그야말로 대단하거든요. 그런 만큼 쉽게 예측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네.
우리 시각으로 이제 일요일 새벽 영국 웨일스의 카디프 시티에서 이제 경기가 열리는데요.
네.
특히 이제 레알 마드리드는 챔피언스리그 최초로 두 시즌 연속 우승에 도전을 합니다. 챔피언스리그로 이름을 바꾼 92년 이후에 한 번 단 한 팀도 두 시즌 연속 우승을 한 적은 없었거든요.
네.
이 대기록에 이제 레알 마드리드가 우승을 하고요. 반면 유벤투스도 큰 기록에 도전하는데 현재 유벤투스는 통산 세 번째 우승을 도전하는데 지금 이탈리아 리그와 컵 대회까지 우승을 했거든요.
네.
이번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하면 구단 최초로 이른바 3관왕 트래블을 이제 달성하기 때문에 두 팀 모두 동기부여가 이제 강하게 지금 동기부여가 돼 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렇죠.
재미있는 거는 두 팀 모두 지금 엄청난 포상금을 걸었는데 포상금에 좀 차이가 납니다.
레알은 일단 우승을 하면 선수당 19억 원을 현재 주는 것으로 확인된 건 아니고 알려져 있는데 이 금액만도 어마어마한데 유벤투스는 4억 4천만 원이에요.
<gasps> 네.
일단은 포상금에서는 거의 15억 정도 지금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일단은 어떤 이 돈의 어떤 동기부여 측면에서 봤을 때는 레알 마드리드가 조금 더 선수들에게 강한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차이가 좀 큰데요? <laughs>
마지막으로 일단 관전 포인트 하나만 짚어드리면 역시 레알의 호날두 그리고 유벤투스의 방패인 이 부폰의 대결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재미있는 점은 부폰이 챔피언스리그를 100경기 이상 지금 출전을 했거든요.
네.
월드컵 우승까지 경험한 뭐 정말 백전노장 베테랑 살아있는 전설인데 유일하게 하나 없는 게 바로 이 챔피언스리그 우승컵입니다.
그렇죠.
이 우승컵을 부폰이 차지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지켜보는 것도 굉장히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재미난 통계가 몇 개 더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최근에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에 익숙한 팀이고 유벤투스는 준우승에 익숙한 팀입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 유러피언컵에서 챔피언스리그로 바뀌고 나서 레알 마드리드는 5번 결승에 올랐는데 다 우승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유벤투스는 5번 결승에 올랐는데 우승을 한 번밖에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97, 98 시즌에는 두 팀이 결승에 만났을 때도 레알 마드리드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하지만 최근에 챔피언스리그에서 만났을 때는 최근 세 차례 경기에서 모두 유벤투스가 승리를 거뒀더라고요.
네.
어떤 쪽에 더 맞아떨어질지가 더 흥미롭고요. 레알 마드리드가 챔피언스리그에서 평균 2.7골을 넣고 있습니다. 굉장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고 유벤투스는 0.2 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과 방패의 대결인데 저는 일단은 돈의 힘을 좀 믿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레알이 이기지 않을까.
지금 레알 마드리드의 베일 선수가 4월달 이후로 이제 부상 때문에 복귀를 못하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복귀를 했거든요.
네. 그렇죠.
결승전에서 지단 감독이 이 베일을 쓸지 아니면은 잘 나가는 이스코를 쓸지 이 부분을 지켜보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오. 관전 포인트가 상당히 많네요.
네.
이번 경기 기대가 됩니다.
베일의 출전이 이제 베일에 가려 있는 거죠.
아, 역시 언어의 마술사답습니다.
<laughs> 살려주세요, 이거. 살려주세요.
<laughs>
<laughs> 네, 그리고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경기가 하나 더 있죠. 말씀해 주시죠.
네, 정현 선수죠. 우리나라 테니스의 희망인데 정현 선수가 프랑스 오픈에서 3라운드, 그러니까 32강에 진출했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일이냐면 이형택 선수가 메이저 대회에서 32강에 진출한 이후에 10년 만의 일이고요.
그러니까요.
대한민국 테니스의 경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더 재밌는 거는 한일전이 성사가 됐습니다. 대한민국 테니스 사상 가장 뜨거운 한일전 매치가 성사가 됐는데 16강 길목에서 일본이 자랑하는 니시코리 선수와 맞붙습니다.
네.
니시코리는 세계 랭킹 9위고요.
네.
4위까지 갔었고요.
와.
ATP 투어에서 11번이나 우승한 지금 세계 최정상급 선수인데 니시코리 선수는 사실은 지면은 망신이고요. 이기면 이제 이겨도 사실 크게 얻는 게 없는 상황이고 반대로 정현은 정말 이기면 대단한 걸 이루는 거기 때문에 니시코리 선수가 좀 지칠 때를 좀 기다렸다가 이 선수가 좀 심리적으로 좀 힘들어 보일 때 아마도 정현에게는 어떤 이변의 가능성이 그 순간에 아마 존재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빅매치가 풍성한 이번 주말 단 한 경기도 놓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YTN 스포츠부의 이경재, 김재영 기자였습니다.
2010 밴쿠버 동계올림픽의 추억을 잊지 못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특히 스피드스케이팅 이승훈 선수가 보여준 도전의 질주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는데요. 평창 동계올림픽을 정조준하고 있는 이승훈 선수를 현장 인터뷰에서 만나봤습니다.
사제 지간이 된 거잖아요. 어떨 것 같아요?
밥대용 하면은 일단은 마지막까지 페이스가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마지막에 더 스퍼트하고 랩 타임을 끌어올렸던 그런 체력인 것 같아요. 경쟁자의 입장이었기 때문에 스케이팅에 관해서 구체적인 얘기를 나누거나 이런 적은 없었는데 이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서로 비밀 없이 터놓고 얘기할 수 있게 돼서 배울 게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가장 유명한 장면이 밴쿠버에서 이승훈 선수를 들어올렸던 장면이잖아요.
뭐랄까 인간적으로도 괜찮은 선수들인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밥대용 선수는 그런 장면을 연출하고서 네덜란드에서는 그렇게 좋진 않았나 봐요. 그 다른 선수들 사이에서는. 네. <laughs> 그런 부분은 좀 미안하기도 <laughs> 한데 뭐 밥대용 선수 개인적으로도 멋있었던 장면을 연출한 것 같아요. 떨어지고 나서는 이제 운동할 생각이 전혀 없었고 이제는 그만두고 다른 생각들을 이제 하게 됐죠. 운동에도 흥미를 많이 잃었고 그렇게 한 3개월 정도 쉬다가 목표 없이 지내는 것보다는 다시 스피드 스케이팅을 한번 도전해서 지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전향하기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죠.
그렇죠. 네, 전향하기 <laughs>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반드시 해내야 되겠다, 그리고 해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마음가짐으로 스피드에서 도전하고 노력하면서 또 좋은 성과로 이어지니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이 방송이 나가는 날 결혼식장에 들어가는 일이 생겼어요.
<laughs> 네.
공개해 주시죠.
<laughs> 우선은 결혼을 하려고 생각하게 된 계기는 일단 저를 너무 잘 배려해주고 저를 잘 이해해주고 그런 부분에서 너무 고마웠고 결혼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프로포즈는 하셨나요?
프로포즈는 제가 받게 됐어요. 네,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부담보다는 오히려 저는 좀 지금 기대감이 있어요. 그런 기대를 주변에서 하신다는 거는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그런 기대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기대하시는 것만큼 반드시 성과를 내고 싶고 또 지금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감도 있고 또 최대한 많은 메달을 평창에서 꼭 따고 싶어서 부담보다는 오히려 기대감이 큰 것 같아요. 이 스피드 스케이팅 장거리 종목에서는 전무후무한 선수로 남고 싶어요. 세계적인 다른 선수들을 뛰어넘는 유일한 아시아 선수로 남고 싶습니다. 승훈이 형, <laughs> 10년 전 승훈이야. 지금 그 자리에 있는 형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지금 그 자리에 있을 승훈이보다 더 멋진 승훈이가 되도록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더 열심히 노력하고 평창 올림픽 준비 잘하도록 할게. 화이팅!
골프장이 거대한 아이들의 놀이터로 또 K-팝 콘서트장으로 바뀐다면 어떨까요? 그린 위 문화공간으로 변신한 골프장을 스포츠24가 다녀왔습니다. 푸른 잔디가 드리워진 경기도의 한 골프장. 이날 하루는 골프장이 아닌 특별한 모습으로 변신합니다. 페어웨이는 아이들의 놀이터로, 벙커는 씨름장으로 바뀌었는데요. 또 텐트촌을 방불케 하는 진풍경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남녀노소, 외국인 관광객까지 이곳을 찾은 사람은 4만여 명. 낮에는 놀이터, 밤에는 K-팝 콘서트 무대로 변신해 초여름밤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저희들이 15년 전에 1,500명으로 시작한 소박한 지역 축제였습니다. 이제는 약 4만 명이 참여하는 대형 한류 글로벌 콘서트로 정착했습니다. 항상 이런 행사를 함으로써 지역 주민과 몸으로 부딪히고 호흡하고 함께 시선을 마주치는 행사를 통해서 저희들은 에너지를 계속 얻고 있습니다.
골프장의 아름다운 변신, 감동과 재미를 만끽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스포츠24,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더욱더 풍성한 스포츠 소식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